법담 스님의 술술 풀리는 소원성취 천수천안 호마대법회가 십일월 이십일 오전 열 시 행복 성취도량 부산 보각사에서 봉행됩니다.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는 법담 스님의 가르침은 삶의 원동력. 길을 잃고 헤매는 중생들에게 호마의식을 통해 업장 소멸하고 행복으로 가는 길을 찾아드립니다. 소원지를 태워 재앙을 물리치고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 호마대법회. 법담 스님의 인도로 삶의 고통이 소멸됩니다. 이번 행사에 동참하신 불자님들의 이름을 대형 목탁에 새겨드립니다. 십일월 이십일 오전 열 시 부산 보각사는 불국토가 됩니다. 고통을 여의고 행복해지길 발원하는 불자 여러분에게 법담 스님이 내미는 자비의 손길. 행복으로 가는 길 호마대법회에 동참하세요.